왜 이렇게 늦죠 늦은... 누구? 주경 씨 대신 왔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대신 괜찮을지는 맛을 봐야 알... 뭘 상상하든 훨씬 더 끔찍할 테니까 똑똑히 봐주세요 특히 당신 정도는 쌩으로 그냥 해결을 보고 싶은데 주경 씨, 저희 아버님께서 저걸 절단해서 구강에 삽입하는 방법을 제안하셨는데 어떻게? 그렇죠? 여기 작업 끝나면 마지막으로 안구 하나 적출하면 끝나요.